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이내가 읽어. 시작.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할 때
끊고 어디에?
빈칸에 말로 알맞은 것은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해볼게요. 이거 해석할 겁니다. 해석할 사람. 해보자. 뭐야 얘들아. 그것은 어떻다?
중요하다.
뭐 하는 것은?
운전
운전을
운전을 조심히 운전하는
조심하게 운전하는
운전하는 것은.
것은
그럼 이건 무슨 문장이 돼?
어 명령문
그 그 그거 그거
아,
아닌가?
그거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의 가주어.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구나.
여기에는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있어, 없어?
아, 없다 없다 없어 없다.
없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다가 어 그가 주의 깊게 운전하는 건 중요하다 넣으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가
네?
네?
그가 주의 깊게 운전하는 건 중요하다는?
He
For him.
그렇죠. 여기다 뭘 넣으면 될까 얘들아?
for him.
For him. 이거 이해되시는 사람 손.
아니요?
자, 이거 의미상의 주어 넣어볼게요. It is 시작.
It is important
It is important.
그 다음 봐봐.
for
이거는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가 없는 거예요. 왜 의미상의 주어 없다고요?
모든 사람에게 해당돼요.
모든 사람에게 해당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남자가 너무 거칠게 해. 그래서 그 남자는 그렇게 하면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이렇게 주의 깊게 하는 게 중요하대. 그럼 여기다 뭘 넣으면 돼?
For him.
For him.
다시 한번 뭐라고 얘들아?
For him.
For him. 이게 뭐야? to부정사 따라해. 시작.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이해되셨어요?
이해됐습니다.
아까 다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였지?
어, 그
그냥 얘기하면 돼요?
네.
목적격이랑 소유격을 앞에 써요.
목적격이랑 소유격을
그렇죠. 목적격 아니면 그 소유격 쓰면 돼요.
소유격.
그러면 이걸 바꿨네. 자, 이거를요. 가주어, 진주어를 원래 문장으로 써보자. 어떻게 하면 될까?
네.
To drive 시작.
To drive
To drive is 아닌가?
잘못 썼어.
to drive carefully is important.
To drive carefully.
Is important.
요게 진주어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니까 앞으로 보냈다고.
네.
To, 그 다음에 뭐 쓰면 돼?
Is.
요거가 없어지는 거지. Is important. 원래 이런 문장이었다고요. 이해됐어요?
네.
근데 주어가 너무 기니까 요걸 뭐로 바꾸고? is로 바꾼 거야. 세연이 이해돼요?
아.
그러면 요거를 뭐로 바꿔도 돼 얘들아? 준동사니까
네.
Driving?
driving 으로 바꿔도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네.
그래서 얘 의미상의 주어를 넣으려 그러면 그가 넣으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네.
Driving을 넣었어. 그럼 여기에 의미상의 주어. 그가 주의 깊게 운전하는 건 중요하다. 그럼 여기다 뭘 넣으면 돼?
Him?
그냥 him 넣으면 돼요, 원래는. 이해됐어?
Him
네.
쓸 일은 없겠지만.
driving.
쓸 일은 없겠지만. 이해됐어요?
네.
네. 네.
이십이 번 갈게요. 야구 경기를 보는 것. 읽어. 우리말과 같도록 문장을 완성하래. 뭘 이용하래, 근데? 그러니까
동명사.
동명사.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진짜 이거 잘 읽으세요. 아셨죠?
네.
뭐 하는 것은 주어 어딨어, 그러면?
야구 경기를 보는 것.
은까지가 주어야. 그래서 주어가 좀 어때? 길어, 짧아?
길어요.
길어.
그렇죠. 근데 이거 동명사로 이용하래. 그럼 뭐라고 할까? 시작.
Watching a baseball game is.
Watching a baseball game.
그렇죠. 그냥 쓰면 되죠. 이해됐어?
네.
이해되시는 거 맞죠? 자, 그 다음 갈게.
네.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
지금
이십삼 번 가볼게요.
네.
밑줄친 동사를 어떻게 알맞은 형태로 바꿔 쓰시오 그랬어.
알맞은 형태.
Are you 시작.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in?
Interested in 그 다음 뭐 해야 돼? 저, 왜 seeing이 돼야 돼?
seeing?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손.
아, 맞나?
완벽하게 난 안다. 깔끔하게.
확신이 안 가요.
정답입니다. 그게 뭐라고 다시 한번 시작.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만 와야 된다.
따라 읽어. 모르는 사람 빨리. 동명사 또는 명사만. 자, 빨리 세연이가 대답해 보세요. 나는 enjoy가 무슨 뜻이야?
즐기다.
그 이거는 왜 watching이 돼야 돼요?
Enjoy는 피마디스키에게
아, 좀 닭, 닭, 닭.
세연이었잖아.
아, 몰랐어요.
어.
싸다.
Enjoy는 동명사랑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니까. 나는 이거 해석해봐. 얘들아 다 같이. 나는 하,
나는 항상 나는 그것을 즐기지 않았어.
음, 나는 항상 fall asleep이 뭐야?
나는 항상 자. 쇼 중에.
잠이 들어요. fall asleep은 잠이 든다라는 뜻이고 during 나왔네. 그 쇼 동안 맨날 잠이 들었어. 자, 또 들어갑니다. During이 뜻이 뭐예요?
뭐 하는 동안.
뭐 하는 동안.
자, 동안이라는 전치사가 하나 더 있었어. 조용. 아는 사람 손.
따돌림 당한다.
괜찮아.
뭐였지?
어, 괜찮아.
따돌림 너나 여기 써놨을 거야.
자,
F F O R.
네가 분명. 너가 분명.
뭐예요? 세연이 말해봐.
아, 따돌림.
뭐야? For. 괜찮아. 우리 십이월까지만 같이 가면 돼.
그거 저거 아니야?
여러분들 쇼가 두 시간이에요. 그러면 지원아, for 다음에 뭐가 와야지 for고 똑같은 동안인데 언제 during이에요?
네. 음. 음? 아니 거기 써놨어.
자, 세연이는?
네가 봐봐. For는 특정한 시간이고 during은
자,
지원이.
지연이 뭐야? 그렇지, 숫자. 뭐라고? 숫자. 이거는 특정한 그 쇼의 이름, 방학. 됐죠? 자, 이십사 번 갑니다. 바꿔 쓰래. 무슨 시제로 쓰래요?
현재 뭐해?
현재 시제.
현재 시제로 쓰래요.
현재 시제.
그럼 봐봐. 이거 무슨 동사?
준동사.
준동사.
자, 이거 무슨 동사?
동명사 동사. 아, 아,
투부정사.
그래, 얘도 준동사.
투부정사.
준동사.
이건 뭐야? 관사 플러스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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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뭐야? well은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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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ong time 관사 플러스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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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장에 동사가 없네.
어?
그럼 동사를 써야 돼요.
동사를 써야겠네. 그럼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이제? 동사가 되겠네. 오케이? 그럼 해석해 봅니다.
Takes 아니에요?
외국 언어를 시작.
Takes 아니에요?
외국 takes.
외국 언어를 어떻게
외국 언어를 배우는
배우는 잘
잘 말하는 것을, 자, 조용!
것. 대우.
끊어볼게요. 이게 무슨 주어가 돼? learning이 배우다라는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해?
동명사. 단수 취급.
단수 취급, takes가 돼야 돼요.
냉.
잘 해석시킬 거야. 아는 사람 손. 동, 야, 잘 들어봐봐. ing란 준동사와 to부정사란 준동사가 있죠.
네.
얘네들은 능동이에요. 뭐라고?
걔네는 능동이래요.
능동인데요.
능동이라는 건 뒤에 이렇게 준동사가 또 올 수 있어.
올 수 있대요.
와.
그러면 얘한테 얘를 목적어 을를로 해석하자라는 게 좀 많긴 해요.
네.
그래서 외국 언어를 다 얘네들은 뒤에 목적어를 갖고 와요. 이해됐어? 간단하게 생각해서 얘는 얘는 누구의 목적어야? 이 준동사의 목적어야.
예.
그럼 뭐를 붙일까? 조사. 외국어 언어를 을를 뭐 하는 것을? 배우는 뭐야? 마, 잘
배우고 말하는
말아.
말하는 것을. 됐어? 얘는 또 누구의 목적어? 이 전체는 얘의 목적어야.
목적어의 목적.
그렇지. 외국어를 잘 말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목적어가 아니죠.
것은
이거는 주어 자리니까.
쌉?
이해돼요? 안 돼요?
외국어를 잘 말하는
그래서 해석이
것을
것을
뭐예요?
배우는 것은.
배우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렇죠. 이렇게.
네?
영포자 let's get it.
외국 조용. 외국어를 잘 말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아까 애들 뭐라 그랬어? 외국어를 잘 말하기 위해 배우는 것은 이렇게 해서 그랬다고 니네가.
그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틀렸죠.
Let's go.
아주 미묘한 차이지만 말하기 위해 배우는 것은 상관없어요.
Let's go 영포자.
그것도 틀리진 않다는 얘기야. 틀리진 않는데 우리는 아직 학습자로서 그냥 내신 교과 학습자로서 그냥 간단하게 얘네들 어떻게 해서 상관없는데 얘네들이 무슨 역할을 한다고 얘들아? 얘네들 뒤에 뭐가 온다고? 준동사 뒤에 무조건 뭐가 온다고?
을를.
얼얼.
을를 목적어를 붙여서 해석하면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아셨죠?
네.
어.
Let's get it 영포자.
자, 그래서 왜 s를 붙였는지 알아, 세연아? 여기다가?
네.
왜?
동명사 주어는 항상 동사.
단수 취급하니까. 오케이, 넘어갑니다. 여기서 끊을.
Let's get it. Let's go.